안녕하세요. 건강오름 김군입니다. 토마토는 양파, 양배추와 더불어 세계 삼 대 채소로 꼽히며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먹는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. 향긋하고 부드러운 맛의 토마토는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데요. 토마토에 풍부한 라이코펜과 각종 비타민 성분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고 항암 작용 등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. 오늘은 특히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에 가장 좋은 토마토 섭취 방법과 토마토의 효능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뼈 건강에 좋은 토마토 섭취 방법입니다. 토마토에 풍부한 비타민 K 성분은 칼슘이 몸 밖으로 배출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. 뼈 건강을 위해서는 뼈나 연골에 존재하는 단백질의 일종인 오스테오칼신이 꼭 필요한데요. 오스테오칼신은 비타민 K에 의존적인 단백질로 칼슘이 뼈 세포에 흡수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. 비타민 K가 부족하다면 오스테오칼신은 활성화되지 못한 채 머물게 되어 뼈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. 네덜란드의 마스트리히트 대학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K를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뼈 강도가 상승한다고 밝혔습니다. 삼백이십오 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삼 년간 실험한 결과 비타민 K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골밀도와 미네랄 함량, 뼈의 대사율 등이 모두 상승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. 이렇게 뼈 건강에 좋은 토마토를 더욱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이 있는데요. 바로 요거트와 같이 먹는 방법입니다. 요거트는 우유가 들어간 유제품이지만 과열 과정에서 유당이 분해되기 때문에 유당불내증이 있는 사람도 무리 없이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미국 보건복지부에 의하면 요거트 이백 그램에는 삼백사십오 밀리그램의 풍부한 칼슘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. 토마토를 요거트와 같이 먹는다면 토마토의 비타민 K가 요거트의 칼슘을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돕습니다. 또한 요거트에 함유된 양질의 지방 성분은 지용성인 비타민 K의 흡수율을 더욱 높여줍니다. 토마토를 살짝 익혀서 먹으면 더욱 좋지만 그냥 토마토와 요거트를 같이 먹는 것만으로도 뼈 건강을 충분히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. 토마토의 효능, 첫 번째는 항암 효과입니다. 토마토에는 항암 특효물질로 알려진 라이코펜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스라엘 벤구리온대의 연구에 따르면 라이코펜은 전립선암과 유방암, 대장암 등 호르몬 관련 암들의 예방에 유효하다고 밝혔는데요. 이 성분은 암을 유발하는 니트로사민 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해내어 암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.
토마토를 하루 두 개씩 꾸준히 드신다면 암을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. 두 번째는 혈관질환 예방입니다. 토마토에 함유된 루틴 성분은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. 풍부한 라이코펜 성분 또한 혈관과 혈액 속 이물질 제거에 효과적인데요. 이 성분들은 혈관 속 유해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혈관 노화를 막고 전반적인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. 그로 인해 심혈관 질환 예방이나 혈압, 콜레스테롤 감소에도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세 번째는 눈 건강 개선입니다. 토마토에는 루테인 성분과 제아잔틴 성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성분들은 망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시력 회복이나 시력 개선에 도움을 주는데요. 카로틴 성분 또한 눈의 건조함과 야맹증 개선에 효과적입니다. 라이코펜 성분은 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하여 전반적인 눈 건강과 녹내장 환자에게도 좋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뼈 건강에 좋은 토마토 섭취 방법과 토마토의 효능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말씀드린 효능 이외에도 피부 미용, 소화 기능 개선, 다이어트에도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덜 익은 토마토의 경우 독성 물질인 솔라닌이 포함되어 있으니 빨갛게 잘 익은 토마토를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.